네, 이 차량 지금 일단 윙을 활짝 열어서 영상 촬영하고 있고요. 말씀드린 골드의 와이드 육 점 육 특장 전용 샤시에 적용되었습니다. 어, 바닥은 말씀드리도 이제 야채 같은 거 실었기 때문에 별도로 철판 보강은 되어 있진 않지만, 않고요. 대신 주행거리가 이천십구 년식임에도 불구하고 주행거리 오만 킬로미터다. 굉장히 짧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소모품 타이어도 뭐 다, 다 이런 상태에 좋은 상태로 여섯 개 다 양호하고요. 프레임도 특별하게 녹 올라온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실내 마무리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안에는 세차 다 작업했고요. 주행거리 살짝 보여드리면 키만 온만 시켜놓을게요. 오만 팔천오백이십 킬로미터, 그리고 매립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혹시 이천십구 년식의 자가용뿐만 아니라